이런 것들을 하시면 안 되고요. 내 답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쉐도잉이든 dictation이든 정말 똑같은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문제를 푸는 기출문제집은 어차피 스스로 반성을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주야입니다. 오늘은 LC 공부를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할까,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만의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LC 공부를 할 때 각 파트별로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은지는 다른 영상에 만들어놨으니까 그 각 파트별로 문제 접근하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C 성적이 잘 안 오르시거나 지금 받는 성적보다 조금 더 높은 성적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했냐라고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제 LC 점수를 보시면은 처음 시험부터 계속 조금 조금씩 올랐던 것 같아요. 제가 LC를 잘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첫 시험을 보고 제 약점이 어떤 부분인지 잘 파악을 했고 그 파악한 것을 조금 조금씩 메꾸다 보니까 LC 성적은 그렇게 떨어지지 않고 잘, 잘 유지했던 것 같습니다. 개념서는 7주 동안 공부했어요. 인터넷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RC 강좌 수가 정말 많아요. 파트 5, 6, 7까지 해서 각각의 파트와 문법을 다 들으려고 하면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RC 강의를 열심히 듣다 보니까 LC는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념서를 다 공부하는데 거의 7주 가까이 걸렸고요. 7주 동안 공부를 한 이후에 YBM 천재 1번 문제집과 해커스 한 권으로 끝내는 모의고사 LC, RC 편을 사서 총 15회분의 모의고사를 풀었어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시험을 봤습니다. 첫 번째 시험을 치러 시험장을 갔더니 팜플렛이라고 하죠. 거기에 이제 기출문제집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이후부터는 기출문제집을 풀었는데 실제 시험과 사설 문제집의 차이는 첫 번째 시험장에 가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파트 3, 4에서는 문제 푸는 순서가 사설 문제집의 경우에는 약간 뒤죽박죽으로 나와요. 2, 1, 3 또는 3, 1, 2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문제 번호 순서대로 답이 다 나오죠. 문제 푸는 순서가 좀 달랐고요. 실제 시험과 사설 문제집에서는 성우가 달랐고 말하는 속도나 아니면은 발음이 정말 다르게 나타났기 때문에 LC 문제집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LC 공부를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설 문제집은 풀지 마시고 진짜 기출 문제집만 푸셔도 될 것 같아요. 사설 문제집에서 실제 시험과 정말 다른 발음을 듣고 틀린 문제가 있었어요. 말도 빠르고 내가 아는 단어도 다르게 발음을 했기 때문에 제가 틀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성우분의 목소리로 실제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은 좀 공부를 해야겠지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사설 문제집은 저 같은 경우에는 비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을 치고 나서는 다른 문제집 안 풀고 ETS 기출문제집 천재와 LC 문제집 총 15회분의 모의고사를 매일매일 매일매일 한 회씩 계속 풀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로 LC에서 정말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정말 그날 컨디션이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 내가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하고 가도 갑자기 딴 생각을 하면은 스크립트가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LC에서는 조금 대범해지셔야 되는 게 내가 분명히 안 들릴 수도 있고 못 들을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내가 분명히 못 듣거나 안 들릴 수 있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LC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걸 잘해야 될까요? LC를 잘하기 위해서는 총 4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휴대폰을 꺼야 됩니다.
휴대폰을 절대 보시면 안 돼요. 문제를 푸는 시간 총 45분 동안은 휴대폰, 컴퓨터 이런 것들을 하시면 안 되고요. SNS나 페이스북 같은 것들은 다 끄고 정말 오로지 듣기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집중력을 키우세요. 진짜 휴대폰에 갑자기 카톡이나 뭐 인스타 알람이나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흐름이 끊길 수 있기 때문에 45분 동안은 정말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만드셔야 됩니다. 내가 평소에 연습을 할 때 45분 동안 정말 집중을 연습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제 시험장에 갔다고 하면은 시험을 치시다가 딴짓을 한다거나 멍 때리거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시험과 같은 환경에서 45분 동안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시험만 집중할 수 있는, 문제 푸는 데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집중력을 키우시고 꼭 휴대폰은 꺼주세요. 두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이건 약간 개인적일 수가 있는데 저는 문제를 푸는 단계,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계속 푸는 단계에서는 꼭 아침 10시부터 12시까지는 듣기만 했어요. 실제 시험에서도 그 시간에 하듯이 시간에 맞춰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속설로 듣기 할 때는 듣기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말도 있듯이 시험을 치는 시간에는 듣기를 해서 꼭 그 시간에는 듣기가 잘 들릴 수 있는 최선의 환경을 만들었던 것과 내가 꼭 그 시간 동안에는 꼭 LC 공부를 하니까 다른 나머지 시간에는 RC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해진 시간에는 LC 공부를 하고 그 LC를 집중적으로 듣기 위해서 LC 공부를 하기 위한 시간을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침 10시에서 12시까지 하시든지 아니면은 다른 시간대를 선택하셔서 꼭 그 시간은 어떤 일이 있어도 LC 공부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아침 10시에서 12시까지 하고 내일은 12시부터 2시까지 하고 이렇게 뭔가 변동이 있으면은 사람의 바이오리듬 이런 것들에 뭐 영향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듣기 공부할 때는 그 시간을 정해놓고 다른 공부하지 말고 그 시간에는 꼭 듣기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듣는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무작정 듣는 게 아니고요. 내가 듣는 스크립트 내용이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지 들으면서 상황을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공부를 할 때 듣는 상황을 파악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듣고 무작정 답을 찍었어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상황이 반복되는 것 같았어요. 파트 4를 예를 들면은 공항 안내방송, 관광지 안내방송, 라디오 방송 이렇게 각각의 상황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정말 한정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답을 맞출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파트 1부터 파트 4까지 각각의 문제에 대한 상황을 꼭 한 번쯤 스스로 정리해 보시는 걸 전 추천합니다. 파트 1 같은 경우에는 사진 파악을 정말 잘해야 되고 파트 2에서는 어떤 질문이 나오는지 파악을 잘해야 되고 파트 3, 4 같은 경우에는 그 스크립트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을 정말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따라서 무작정 듣고 문제의 답을 맞추기보다는 상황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문제를 듣고 문제를 푼 다음에 내가 들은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검토를 하면서 한 번쯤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일 좋았던 거는 저는 파트 3, 4에 그 화자의 의도가 나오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런 문제에 있어서 내가 상황을 알고 그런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답을 추려보면은 거기에 있던 보기들을 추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시험을 볼 때는 그런 상황 파악을 하지 않고 무조건 듣고 답만 찍는 걸 했는데 첫 번째 시험을 치고 나서 느꼈던 게 내가 듣기는 잘 들었지만 내 답에 대한 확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내가 상황 파악을 하고 문제를 들었을 때 내가 정답률이 높아지는 걸 좀 스스로 체감을 하게 되니까 내가 실제 시험을 쳐서도 내가 찍었던 답이 틀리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 물론 마지막 시험에 못 들었던 문제가 몇 문제 있어요. 그런 문제는 파트 3, 4 문제에서 문제 초반에 답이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가 확실히 기억하기에는 제가 두 문제 정도 못 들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들었으니까 여러분들도 문제 상황을 잘 파악을 하고 문제 보기를 한번 간추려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면 정답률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꼭 그러한 노력을 해보시는 걸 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틀린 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제 댓글이나 인스타 메시지로 안 들리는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쉐도잉을 해야 되냐, dictation을 해야 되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쉐도잉이든 dictation이든 정말 똑같은 거는 뭐냐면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 많이 들어야 돼요. 하나의 문장을 정말 많이 들어서 내가 따라 말할 수 있고 내가 받아 적을 수 있으면은 그게 쉐도잉이고 dictation이잖아요. 그 두 개의 공통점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많이 들으면 돼요. 쉐도잉이든 dictation이든 자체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듣고 이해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세요. 쉐도잉과 dictation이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LC에서는 우리가 듣고 쓰거나 듣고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듣고 답만 체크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물론 쉐도잉과 dictation을 해서 도움을 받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나는 쉐도잉과 dictation 아무리 했는데 점수가 안 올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너무 부담감을 느끼지 말고요. 많이 듣고 문제를 많이 푸시면 돼요. 내가 오늘 만약에 어떤 한 문제를 아무리 들어도 안 들렸어요. 그러면 그냥 넘어가세요. 그 문제가 똑같이 나왔을 경우에는 틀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시험 공부를 하는 동안 문제집을 몇 바퀴 돌렸다고 했잖아요. 되게 신기한 게 첫 번째 문제를 풀 때 안 들렸던 문제가 두 번째 문제를 풀 때 들렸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오늘 이 문제를 못 풀었는데 일정 공부를 하고 와서 다시 들었을 때 들렸어요. 여러분이 오늘 못 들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공부량이 쌓이고 나서 다시 그 문제로 돌아왔을 때 들으면 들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오늘 너무 많이 들었는데 진짜 안 들려 하시는 문제는 그냥 넘어가세요. 너무 그런 문제 하나하나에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문제를 푸는 기출 문제집은 어차피 시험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문제에 부담 가지지 마세요. 그리고 이렇게 왜 기출 문제집을 반복한 상태에서 시험 3일 5일 전쯤에는 이제 안 들렸던 문제를 반복해서 들으세요. 내가 안 들렸던 문제 또는 내가 애매하게 들었던 문제를 체크를 해놨겠죠? 그러면은 그런 문제만 들으시면 돼요. 어차피 들렸던 문제는 또 들어도 들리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거에 여러분의 시간을 쓰지 마시고요. 시험 치기 전에는 꼭 내가 못 들었던 문제를 들으면서 보완을 해 나가시면 돼요. 마지막 점검을 하실 때에는 그런 안 들렸던 문제의 스크립트를 분석하시면서 내가 왜 못 들었지? 내가 어떤 발음에서 못 들었지를 점검해 보시는 게 정말 좋아요. 저는 공부를 할 때 못 들었거나 애매하게 들렸던 거를 다 체크를 해놨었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 시험 치기 5일 전부터는 그런 문제만 반복해서 들었었고, 그렇게 했더니 나름 마음의 평화라든지 내가 모자랐던 거를 다시 들었을 때 잘 들렸던 그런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시험 치러 가는 데 있어서 조금 덜 떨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시험 치기 전에는 무조건 매일매일 모의고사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시험 전에는 꼭 내가 안 들렸던 것들, 내가 몰랐던 것들, 애매하게 풀고 넘어갔던 것들을 점검하시는 게 정말 도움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실제 시험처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내가 멍 때려서 못 들었거나 다른 생각을 해서 못 들었다면은 실제 시험장에 가서도 그럴 확률이 정말 높아요. 그러니까 실제 모의고사를 풀면서 연습하실 때에는 아무리 내가 못 들었다 하더라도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과감하게 그 문제는 틀렸다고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분명히 멍 때리거나 다른 생각을 해서 놓친 문제이기 때문에 실제 시험장 가서도 내가 멍 때리거나 다른 생각을 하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그런 문제는 너그럽게 넘어가지 마시고요. 꼭 틀렸다고 표시를 하고 스스로 반성을 하셔야 돼요. 아무리 듣기를 잘한다고 해도 내가 멍 때리거나 다른 생각을 하게 되면 못 듣게 돼 있어요. 연습하실 때부터 그러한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실제 시험장 가셔서도 꼭 시험 문제를 잘 푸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LC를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를 제 나름의 소견을 알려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LC에 대해서는 하나 더 짚고 가야 될 게 뭐냐면 LC는 꾸준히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큰 항아리가 있다면은 물방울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져서 항아리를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실력이 LC고요. LC는 정말 꾸준하게 했을 때 성적이 확 올라가니까 지금 당장 성적이 안 나오더라도 꾸준히 하시면은 정말 됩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집, ETS에서 나온 문제집은 꼭 반복해서 풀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LC 공부를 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공부를 했는지, 어떻게 공부를 하면은 가장 효율적으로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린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만점이 아니듯이 제가 말씀을 드린 거를 부분 부분적으로 좋은 것들만 편집해서 자기 걸 하시면 정말 좋고요. 만약에 LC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생각을 한번 하고 공부를 하신다면은 정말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실 것 같아요. 제 영상에 공감이 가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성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 목표를 8월 달에 구독자 1000명을 만들겠다라고 했잖아요. 그 목표가 정말 종이에 썼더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목표도 꼭 종이에 써서 이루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